우리가 남이가. 우린 남이가. 사람아 너무나 사랑했던 사람아 연기처럼 사라지나. 지울 수 없는가 사랑할 수 없는가 우린 이제 남이가.
아, 너무 귀여워.
남기지 마라. 내 맘을 알고 있을까.
안녕하세요. 고고 여명티비의 여명이 올시다. 날씨가 들쑥날쑥하죠. 모두 건강에 유의하십시오. 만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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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위 일 위 일 위. 어, 전유진의 준결승 이 알, 또 결승전 일 알, 결승전 이 알, 이 라운드까지 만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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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위 일 위 일 위라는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, 먼저 음, 고고 여명티비가 이런 작업을 하는 게 힘듭니다. 그 만 명 봐야 만 원도 안 들어옵니다. 전유, 지금 이 고고 여명을 보시는 분들이 다른 유튜버들이, 전유진 파리 유튜버들이 일, 이, 삼, 사, 오 분 찍으니까 그거 잠깐 보고, 어? 어, 또 일이 들어와서 오래 안 보시는데요. 고고 여명티비를 끝까지 보세요. 어? 전유진을 사랑하고 진짜 이성과 합리적으로 전유진 우승시키려는 방송이니까요. 그리고 보시면서 그 광고 나오면은 하나는 전 채널 봐주셔야 돼요. 만 명 보면은 팔, 구천 원 나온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됩니다. 고고 여명 그 시간당 인건비 되게 비쌉니다. 수십만 원 되는 사람이에요. 어디 가서 강의하고 그러면은. 그런데 어, 광고 하나는 끝까지 봐주시고 전부 봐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 자율구독료 좀 몇만 원씩 부탁드립니다. 이거 가지고 수입이 안 돼요. 봉사하는 방송을 계속 그러는데 어제 같은 경우에 전유진 팬이라 해서 신한은행으로 고고여명한테 선물 보내신 분이 있습니다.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 이형훈 씨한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꾸준히 며칠 만에 한번 어, 고고여명한테 선물을 주고 하시는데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요.
그 전유진 팬들은 전유진 팬 하지 마시고 창피할 수, 창피할 필요 없습니다. 전, 어, 고고여명티비한테 도네이도 하시는 분들은 왜 창피합니까? 실 이름을 써서 보내세요. 그래야지 고고여명이 고고여명 자율구독료 내시는 분들한테 어, 관심을 하트라도 하나 붙여주고 또 꼭 읽어보겠죠. 자율구독료 부탁드립니다. 사기꾼 아닙니다. 그리고 고고여명이 요번에 한 두 달 반 정도 지금 방송하고 있죠. 그리고 미스터트롯 투에서 전유진이가 탈락하는 것을 보고 한 일 년 가까이 방송한 것 같아요. 그때 그런 초, 토, 한 십일 개월 방송했나? 한 일 년 이 개월 지금 totally 방송하는 거예요. 미스터트롯 투 전유진 탈락하고 방송하다가 이 년 동안 안 하다가 요번 다시 오픈했는데요. 보니까 조회수가 이백만 회로 나옵니다. 이백만 회. 전유진, 아니, 고고여명티비는 전유진만 찍죠. 이백만 회 나왔는데 <laughs> 이백만 회 뿐이 안 돼. 제가 시사평론을 사 년 반 전에 했을 적에 삼 개월 만에 구독자가, 어, 십만이 넘었었어요. 그 다음에, 어, 삼 개월 만에 천만 회를 돌파했어요. 천만 회를. 그런데 그 이후에 이제, 어, 지난 대선 과정부터 여야를 공의 비판하니까 요새 한 몇 명 안 보거든요. 그래도 곧 그것도 다시 부흥할 겁니다. 이런 말 듣는다고 또 정치적인 댓글 달지 마세요. 이거는 문화 변동 과정을 새로운, 그, 새로운 디바 히어로를 갖다가 탄생시키는 작업입니다. 정치적인 거나 지역적인 댓글을 달지 마세요. 어, 그리고, 어, 지금 준결승 이 라운드 또는 결승전 일 라운드, 이 라운드가 고고티비한테 정보가 좀 잡히는데요. 고마우신 분들이 정보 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, 어, 일 라운드, 결승전 일 라운드에 대한 정보가 아직 안 들어왔는데 일 라운드를 직관하신 분이라면은 고고 여명이 잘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확 안 깝니다. 고고티비도 그럼 큰일 납니다. 대중들이, 어, 결과를 확실히 알아버리면은. 그러니까 일 라운드를 직관하신 분들은 여기 전유진 팬들 많죠. 어, 디제이티이엑스 사칠사 지메일 닷컴으로, 어, 메일 좀 부탁드립니다. 전체적인 걸 파악할 테, 해보려고 그러니까요. 아직 보름이나 남았지 않습니까? 이월 십삼일까지. 그렇게 부탁드리고 일 라운드 직관하시거나 이 라운드 직관하신 분들은 이 이메일로, 어, 결과가 어땠고 진행 상황이 어땠고 전유진이 어땠고 다른 가수가 어땠고 심사단이 어땠고 어, <coughs> 그 메일 좀 보내시고 정보 좀 주시기 바랍니다. 그대로 그대로 안 옮길 테니까요. 감사, 미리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보시면은 <coughs> 삼 파전인데 결국은 이 파전으로 간다고 현역가왕 방송 전부터 고고티비가 말씀드렸죠. 전유진과 린의 대결이고 린은 쫓아오면서 다크호스고 러닝메이트가 된다. 그죠? 그게 지금 보면은 일 라운드 결승전, 이 라운드 결승전에서 다 나왔어요. 다 나왔는데 그거를 확실히 고고티비가 말씀드릴 수가 없고, 어, 전유진과 린이 아마 <coughs> 경쟁을 할 텐데 전유진이가 우승 확률이 <coughs> 팔십 퍼센트 이상이다 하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어제 내가 영상을 올렸던, 음, 올렸던 전유진의 남이가가 김다현의 풍악을 울려라. 그죠? 풍악 노래를 못 따라가는 조회수가 나오는 것은 남이가 <coughs> 전유진의 남이가 끝나는 점에서 김다현의 풍악을 울려라가 예고 영상으로 계속 고정이 돼 있어요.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 그거 여명이 이게 유튜브를 작업한 지가 사 년 반인데요. 시사평론부터 알고리즘을 잘 알아요. 어? 이게 알고리즘이 A, 쉽게 말해서 유튜브 측의 에이아이가 무작위로 배포하는 게 아니고, 이런 경우에는 남이가 옆에 항상 김다현이 풍악을 울려라를 고정시키잖아요. 마지막에 개구 영상. 그거는 현역 가왕 측에서 하는 거예요. 현역 가왕 측에서. 그래서 오늘 아침, 오늘 그 오전 열한 시까지 보면은 전유진의 남이가가 백사십만 회, 김다현의, 김다현의 풍악을 울려라가 백사십오만 회. 항상 이, 이, 삼만 회차로 김다현이가 지금 조회수가 앞서고 있어요. 이거는 현역 가왕청의 기획입니다. 어? 제가 알고리즘 잘 알아요. 그 다음에 이, 그, 이걸 쭉 보고 있는데 김다현의 다른 노래 이때까지 다섯 곡들 다 부르죠. 김다현의 그 조회수가 폭풍적으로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. 어? 그거는 김다현 측의 팬들의 작업입니다. 어? 우리 전유진 팬님들은 보면은 너무 순수해서, 어? 전유진한테 상처를 줄까봐, 줄까봐, 어? 저 현역 가왕청에 괜히 비토를 유발할까봐, 어? 전유진한테 감성 가수, 감자 공주, 여왕님 이렇게만 하는데 그래가지고는 안 됩니다. 고고티비 같은 이거 확실한 비평을 하는 그걸 다 봅니다. 현역 가왕 측에서. 안 보고는 안 돼요, 얘네들도. 자, 보시죠. 지금 결승전, 그, 어, 전번에 어, 준결승 이알에서는 그 박성수란 작곡가, 그죠? 박성수란 작곡가가, 어, 뭐였죠? 그, 어, 어, 뭐지? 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출신, 출신이고 임창정의 곡, 임창정의 곡을, 어, 그 뭐죠? 음, 임창정의 곡을 작곡하고 뭐 보아곡도 작곡하고 이런 곡이 발라드 곡을 불렀다. 응? 그건 발라드가 아니라, 아니라 아마 알앤비일 거예요. 리듬 앤 발라드를 불렀을 텐데, 어, 아주 폭풍적으로 전유진이가 일 등을 차지하면서 그 전체 일 위로 올라갈 것이다 하고 말씀을 드렸죠. 그것도 확실한, 어, 정보인지 모르나 아마 그러지 않을까. 어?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보아 뭐 그런 애들 거를 작곡한 박성수 작곡가에 갖고, 나, 가, 갖고 나왔다. 그래서 일 라운드는, 아, 준결승 이 라운드는 확실하게 전유진이가 일 등을 할 것이다 하고 예고해 드렸고, 그거여면도 틀릴 경우가 있어요. 다음에 정보 주는 사람들이 살짝 돌려서 말하면 저도 그대로 갈 수뿐이 없죠. 어, 지금 보면은 결승전 일 라운드, 이 라운드가 어제 다 녹화가 끝났죠. 그죠? 이거 잘 보고 가셔야 돼요. 제가 계속 경고해드렸죠. 대국민 음원 투표가 몇 프로냐, 음원 스트리밍 점수가 몇 프로냐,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가 어떻게 되느냐. 이게 남아있다 그랬죠. 그리고 비율이 안 나왔다. 지금 음원 스트리밍 점수는 거의 비율이 나왔어요. 어떤 분이 말씀드리기를. 근데 그거는 지금 공개할 수 없고, 우리도 긴장을 해야 되니까 공개할 수 없는 겁니다. 전유진 팬들이 긴장하기 위해서. 결승 일 라운드에 보면은 연예인 판정단의 점수와 국민 판정단의 점수만 나왔어요. 어? 연예인 판정단과 국민 판정단 점수가 나왔는데 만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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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위, 일 위, 일 위 그렇게 됐을 것이다. 그 다음에 결승 이 라운드가 중요하죠. 대국민 응원 투표가 지금 전유진이가 일 위를 치고 올라가는데 지금 다현이 팬들이 작업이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이렇게 게시판 들어가 보고 다현이 유튜브 조회수 그런 데 들어가 보면은 대국민 응원 투표 이 라운드에 그 다음에 음원 스트리밍 점수, 그죠? 멜론 음원 스트리밍 점수, 그 다음에 생방송 실시간 문자 투표를 결승 이 라운드에 그 점수를 놓고 또 이게 이월 십삼일 날 결승전에 발표한다는 거죠. 그죠? 그런데 우승자를 발표하고 탑 원에서 탑 세븐까지 발표한다는 거예요. 일 라운드에서 아홉 명이 진출한다. 어? 준결승에서 열 명 출신하고 일 라운드, 결승 일 라운드에서 한 명 자른다. 그게 일 라운드 녹화 과정에서 안 나왔다는 거예요. 제가 네 명을 왔던 그렇죠. 네 명을. 내일이나 한번 찍어볼까 해요. 또 얼마나 또 욕을 할까. 어? 네 명을 확실히, 세 명을 확실히 탈락한 거 아시죠? 어? 둘이, 김산하, 또 하나 누구야? 까먹었다. 그 한 명이 누구냐? 어? 기역으로 시작해. 기역으로. 기역으로. 어? 일 회차에 말이야, 전유진한테 말이야, 쓸데없는 말이지. 어? 충고를 한 기역. 인상이 아주 무서운 여인이 될 가능성이 많다. 나머지 한 명씩 열네 명에서. 그죠? 자, 일 라운드, 이 라운드, 이 직관을 보면은, 음? 그, 일단 준결승 이 라운드가 아직 공개 안 됐죠. 준결승 이 라운드가 내일 모레 공개되죠. 공개될 때 보면은, 그, 심사단은 나왔는데, 그죠? 그, 방청객, 그게 구백십 점이라 그러잖아요. 구백십 점. 거기서 압도적으로 전유진이가 일 등을 해요. 일 등을 합니다. 요거는 예측 겸 팩트. 예측 겸 팩트. 그런데 결승전 일 라운드, 이 라운드가 결승, 다 끝났어요. 근데 알 수가 없다 그러죠. 그죠? 왜? 이 라운드 방송하는 날, 어? 이월 십삼일 날 응원 투표 결과 발표하고 멜론 음원 스트리밍 점수 발표하고 대국민 실시간 문자 투표를 발생하면서, 그죠? 긴장감과, 그죠? 호기심을 유발했다는 거죠. 그런데 일 라운드, 이 라운드 이게 직관한 녹화, 녹화를 직관한 사람들의 말이나 정보를 보면은, 어? 전유진이 만점, 만점, 만점. 준결승전 이 라운드는 내일 모레 발생하는 거 일 위. 또 결승전 일 라운드 전유진 일 위. 결승전 이 라운드 전유진 일 위. 이렇게 됐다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그 일 라운드, 결승전 일 라운드, 이 라운드가, 어? 연예인 점수가 백 점으로 해가지고 천백 점이에요. 천백 점. 음? 이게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일 라운드, 이 라운드에서, 어? 점수가 나온 거예요. 근데 전체는 안 나오고, 어? 일 위와 꼴찌만 발표했어요. 녹화 현장을 보면 일 위와 꼴찌만 발표했는데 거기서 전유진이가 일 위. 어? 나머지 애들은 발표 안 했어요. 자, 그리고 탈락자 세 명도, 어, 그러니까 탑 세븐이 올라가죠. 준결승전에서 결승으로. 탑 세븐도 이 라운드 녹화를 끝내고 이월 십삼일 날, 이월, 이월 십삼일 날 방송할 적에 발표한다. 이런 거고요. 특징적인 게 나오죠. 어? 그럼 일곱 명이 누구냐? 일곱 명이 아마 고고여명티비가 한 달 전부터 방송한 일곱 명이 거의 확실해요. 이, 이 정보 나오는 거 보면 고고티비 스포란 말 안 써요. 스포일러, 훼방꾼, 똥 튀기는 사람. 그래서 자 보시면은 어, 일 라운드에서 만점, 백 점 맞은 가수가 누구냐? 어? 두 명이 있어요. 두 명. 백 점, 백 점, 백 점 하는 사람이 두 명이 있어요. 그러면은 전유진이 일 등을 가고 우승을 가는데 런닝메이트 린이를 한 가능성이 대단히 많다. 린이를 한 가능성이 거의 다 나왔어요. 지금 점수가. 그런데 전유진은 백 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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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점을 맞았어. 연예인 심사단 열한 명 중에서 백 점, 백 점, 백 점, 백 점, 백 점. 그러면서 나오는 말이 또 고고여명이 이런 거 방송하면 그 수땡씨 그놈을 자식은 고고여명이 나레이션 포맷을 다 갖다 쓰고 있어. 또 다른 잡투들 다 그래. 돈 내놓고 가지고 와. 안 그러면 저작권 고소할 거야 내가. 자, 심사위원이 이런 말을 했어요. 아우, 나 심사 못해. 몇 분 찍었죠? 벌써 십오 분 찍었어요. 아, 나 심사 못해. 어? 오히려 내가 전유진한테 배워야 돼. 내가 전유진보다 실력이 못해. 오늘 무대는 전유진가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어? 이거 심사위원 열한 명이 천백, 백 점씩이면 천백 점 나와야 돼. 어? 안 그러면 천백 점 안 나오면은 내가 책임지고 나 퇴장할래. 어? 그냥 전유진이가 가왕해라. 내 말이 틀리면 나는 그만하겠다. 이런 말까지 나왔다는 거죠. 다시 한번 읽어드릴까요? 응? 아우, 나 전유진 심사 못해. 어? 내가 오히려 전유진한테 배워야 해. 어? 심사가 필요한 사람은 나지 전유진이가 아니야. 오늘 전유진의 무대는 백 퍼센트야. 천백 점 만점에서 어? 심사위원 열 명, 열한 명 곱하기 백 점, 천백 점 안 주면은 내가 퇴장할 거야. 말이 필요 없는 가수야. 전유진 그대가 가왕해라. 이런 말까지 나왔다는 거죠. 그죠? 난 누군지 알아. 어? 어느 심사위원이 전유진한테 내가 너 실력을 못 따라간다. 네가 가왕해라. 우리가 심사할 수가 없다. 환상적인 멘트를 했다. 그죠? 이런 게 이제 어디 나올 줄 몰라요. 그리고 요번에 심사평을 할 적에 굉장히 오래, 어? 깊숙이, 어? 말을 했다는 거죠. 따라서 이 지금 이제 우리가 어? 며칠 남았죠? 한 보름 남았죠? 어? 자, 이제 심사위원들도 인정을 하기 시작하고 서희진이가 아무리 그 전유, 그 김다현, 린, 마이진 띄우려고 그래도 실력 앞에는 안 돼요. 실력 앞에는. 그렇겠죠? 응원투표 계속 하시고 멜론 들어서 계속 들으시고 삼십일 일부터 생방송 실시간에서는 노인네들 나이 드신 분들은 하려고 그러지 마시고 십 대, 이십 대들 시키세요. 야, 이리 와. 너 손자 이리 와. 아들 이리 와. 따다다다다다닥 생방송 실시간 투표해야 됩니다. 그죠? 지금까지 전유진이가 일 라운드 결승 일 라운드 이 라운드를 일 위, 일 위, 일 위, 일 위 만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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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지만은 지금까지 한 것은 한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뿐이 안 돼요.
점수 배정에 나머지 오, 육십, 육, 칠십 퍼센트가 남았으니까, 그죠? 그날만은 그냥 막 실시간 투표, 손자 부르고 아들 부르고 며느리 부르고 다 하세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